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에스더 팔 장의 말씀은 모르드개에 의해서 새로운 조서가 공포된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이 새로운 조서의 내용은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대적들에게 대항할 권리를 주는 것이었는데, 이로써 유다 백성들은 이 대적들에게 일방적으로 죽임당할 뻔했던 그 큰 위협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살펴볼 이 구 장 말씀에는 드디어 이 결전의 날이 다가왔음을 보여줍니다. 이때는 페르시아의 달력으로 십이월 십삼일로서 이 모르드개의 조서가 공포된 지 구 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자, 일 절을 보게 되면, 자, 그날은 유다 사람의 대적들이 유다 사람을 없애려고 바랐던 날이었으나 오히려 유다 사람들이 그 미워하는 자들을 없애는 날로 뒤바뀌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나온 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면 모든 상황은 이렇게 완전히 뒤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는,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으며 모든 것을 한 번에 완전히 뒤바꿔 놓으실 수 있는, 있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은 시온에 슬퍼하는 자들에게 재 대신 화관을 주시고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을 주시고 좌절감 대신 찬송의, 찬송의 옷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그분의 백성들은 슬픔과 멸망에서 벗어나고 또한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서 즐거움과 구원과 영원한 생명과 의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상황이 완전히, 완전히 뒤집혔는데도 불구하고 유다의 대적들은 끝까지 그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정말로 미워하는 자들이었고 특히 그들이 추종하고 있었던 하만의 죽음 때문에 더욱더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법적으로는 하만의 조서 역시 여전히 유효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조서에 의지해서 유다 백성을 어떻게든 없애버리겠다는 마음을 굳게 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계획은 너무나 무모한 것이었습니다. 자, 앞선 팔 장 말씀에서 우리는 페르시아의 일부 사람들이 이 유다 사람으로 귀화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자, 그 사람들이 단지 유다 백성들의 편을 드는 정도가 아니라 귀화까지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당시에 벌어진 상황들에 하나님의 능력이 너무나 명백히 드러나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 궁궐 문지기에 불과했던 모르드개가 이 총리 하만을 이긴 것과 또 하만이 죽임을 당하고 나서 모르드개가 그 하만의 자리를 차지한 것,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우연히 이래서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현대의 사람들은 이와 똑같은 일이, 일이 벌어질지라도 그저 그것이 하나의 정치적인 사건 정도로만 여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다 무신론적인 세계관에 깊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고대 세계 사람들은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신들의 섭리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유다, 유다 백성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말 강한 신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는 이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와의 전쟁에서 크게 패배한 직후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더욱이 이 하나님의 이 강한 능력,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신보다 훨씬 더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도 대적들은 끝까지 그들의 악한 계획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즉 그들은 유다 백성, 그러니까 인간하고만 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싸울 마음까지 먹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 이런 악독한 대적자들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성경에는 그들이 어떤 민족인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그저 여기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는 자료는 이 고대의 구약 성경 번역본 중에 하나인 이 갈대아역 성경에 있다고 합니다. 자, 거기에는 이 대적자들이 대부분 다 하만과 똑같은 아말렉 민족 출신의 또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정보를 정확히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만 이 정도로, 자, 이 정도로 유다 백성들에게 적개심을 품을, 품을 만한 민족은 아말렉 외에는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 아말렉 민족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무려 천년 동안이나 원수 관계에 있었고 정말 비열하고 악랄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혀 왔습니다. 그들의 이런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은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선포하신 바 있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과 원수 관계가 된 결과로서 아말렉은 이스라엘에게 늘 굴욕적인 패배를 당해왔습니다. 특히 이 사울왕의 시대에는 그들의 왕이었던 아각이 잡혀서 죽임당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번에야말로 자, 하만을 통해서 철저한 복수를, 복수를 꿈꿨지만 그 하만마저도 또다시 죽임을 당하고 나무에 매달리는 엄청난, 엄청난 수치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이렇게 상황이 악화되어 갈수록 그들은 더더욱더 이를 갈면서 결전의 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치밀하게 계획을 짜고 세력을 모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막상 예정된 날이 되자 모든 일들은 다 그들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고 유다 족속에게 일방적인 살육을 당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 절 말씀에 유다 사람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모든 도에 있는 그들의 성읍에 함께 모여 자기들을 해치려는 자들을 죽였는데 모든 백성이 유다 사람을 두려워하며 아무도 그들을 막지 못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처럼 유다 사람들은 왕의 조서에 따라서 각 성읍별로 한 곳에 모여서 스스로를 방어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결코 개인적인 원한에 따라서 아무나 죽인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보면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을, 자기들을 해치려는 자들을 죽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끝까지 유다 사람들과 화해하기를 거절하고 적개심을 품고서 그들을 공격했던 자들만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 조상인 아브라함을 맨 처음 부르실 때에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자, 바로 이 약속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자들을 하나하나 다 찾아내셨고 그들이 했던 저주가 그들의 머리 위에 돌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 안에 있는, 안에 있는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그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대적들의 모든 계략은 수포로 돌아갔고 삼 절을 보게 되면 페르시아의 관리들까지도 그들에게서 등을 돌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의 편에 계셨기 때문에 모든 권력자들 역시 유다 백성을 우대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대적들은 유다, 유다 족속 앞에서 참패를 당하게 되었고 십삼 일 하루 동안에 수산성에서만 오백 명의 대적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또 여기에 이어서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는 하만의 아들들 중에, 아, 아들들 열 명의 이름이 나와 있는데, 나와 있고 그들 역시 수산성에서 죽임을 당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만의 집은 페르시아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가-, 가문이었기 때문에 그의 아들들 역시 대단한 권력과 재력을 가졌을 것, 재력을 가-, 가졌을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그들은 자연히 대적들의 구심점이 되었을 것이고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조직과 세력이 형성, 형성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자, 결국 하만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악한 길을 그대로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굳이 이 아들들의 이름이 이렇게 장황하게 기록되어야만 했을까요? 자, 결코 이 기록은 쓸데없는 기록이 아닙니다. 하나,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 영감으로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그 안에 쓸데없는 구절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명단을 자, 정확하게 기록하심으로써 하만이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철저하게 무너, 무너졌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하만의, 하만의 몰락 과정을 보면서 그가 자랑해왔던 모든 것들이 차례차례 무너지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하만의 권력과 재산, 그리고 명예가 모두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최종적으로 그가 자랑했던 여러 아들들까지도 모두 다 하루아침에 몰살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더욱더 두려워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죄인들의 이름까지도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 기억하시는 이름들은 그분의 자녀의 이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리스도를 거절했던 악한 자들의 이름 역시 모두 다 한 명 한 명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는 모든 악인들이 그들의 이름으로 호명되어서 불려 나올 것이며 그들은 자신의 죄에 합당한 심판과 멸망을 반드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며 그분과 화해하기를 힘쓰십시오. 그분과 화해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반드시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죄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자기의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께 나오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생명과 의가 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는 넘어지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바위가 되실 것이라, 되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부스러질 것이며 또 누구에게든지 그것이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모든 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요 주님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오늘 즉시 그리스도께 나오십시오. 예수님은 그분께 회개하며 나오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자, 이어서 십 절, 십 절의 후반부를 보게 되면 유다 백성들이 하만의 아들들을 죽이긴 했지만 그들의 재물에는 손대지 않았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분명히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 내용에는 이 대적들의, 대적들의 재물을 탈취해도 좋다는 말, 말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탐욕을 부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이처럼 유다 백성들이 재물에 손을 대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행했던 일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거룩한 전쟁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이후로도 이 원칙을 철저히 지켜서 대적들의 재물에는 일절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옛적에 사울이 아말렉 사람들과 싸울 때 했던 실수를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에 아말렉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모든 재산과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사울은 그들의 좋은 가축들과 재물들을 아까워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사울은 자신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고 결국 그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로 비참하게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시대로부터 오백 년이 흐른 이, 이 시점에서 유다 자손들은 사울이 실패했던 전쟁을 기억하면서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 싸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마음과 태도는 하나님을 심히 기쁘시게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이 대적들 앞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는 에스더가 대적들을 최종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요청했던 추가적인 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유다 백성들이 큰 승리를 거두었던 십이월 십삼일 저녁에 아하수에로 왕은 수산성에서 이 몇 명의 대적자들이 죽었는지를 보고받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에스더에 대한 많은 애정을 가지도, 가지게끔 섭리하셨기 때문에 그는 에스더를 더욱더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더 부탁할 것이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 대적들을 뿌리 뽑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에스더가 대답하기를 왕께서 좋게 여기신다면 내일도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이 오늘의 칙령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들을 나무에 매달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자, 이 부탁은 곧장 실행되었습니다. 자, 수산성의 한정에서 대적자들을 진멸할 수 있는 날이 하루 더 연장되었고 하만의 아들들의 시체는 하만과 똑같이 장대에 매달려 전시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날인 십이월 십사일에는 수, 수산성에서 추가적으로 삼백 명의 대적자들을 더 죽이게 되었으며 종합적으로 페르시아 전체에서 칠만 오천 명이나 되는, 되는 대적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본문에 대해서 에스더가 대단히 무자비하고 잔혹하게 대적들을 대하고 있다고 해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표면적으로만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에스더가 대단히 무서운 요청을 하고 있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스더는 결코 잔인한 요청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대적들이 얼마나 끈질기고 악랄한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포기하지 않고 그 다음 날에도 분명히 유다 백성들, 유다 백성을 급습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의, 그녀의 판단은 정확했고 다음 날에도 무려 삼백 명이나 되는, 되는 대적들이 자, 유다 사람들을 공격하려고 시도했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또한 에스더가 하만의 아들들을 나무에 매달게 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은 것임을 명백히 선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더 왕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악독하게 대적하는 자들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로써 유다의 대적들은 완전한 패배를 당했으며 유다 백성들은 모든 위협에서 벗어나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원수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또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것은 악한 대적들이 왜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위험까지 무릅써가면서 유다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만은 이미 처참하게 죽었고 아하수에로 왕은 유대인인 왕후 에스더와 총리 모르드개를 무한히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이 제국 전체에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려 구 개월 동안이나 유다 백성을 향한 미움을 거두지 않고 끝까지 유다 백성을 공격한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불 속으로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어리석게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적개심과 미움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 또한 자신의 악한 마음과 죄를 절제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악하고, 어리, 어리, 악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페르시아 전체에 무려 칠만 오천 명이나 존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단지 인간의 심적인 문제, 마음의 증오심에서, 증오심에 의해서 일어난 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들은 분명히 그들의 배후에 있는 마귀의 충동질에 의해서 이러한 무모한, 무모한 행동을 벌인 것입니다. 마귀는 그에게 속한 하만이 이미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유다 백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 이는 다윗의 자손으로 예언되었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마귀로서는 질 것을 뻔히 알면서도 무모한 싸움을 벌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께서 오시게 되면 그는 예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엄청난 패배를 당하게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귀의 왕국은 크게 휘청거릴 것이고 그는 그의 노예로 부리고 있었던 자들 중에 많은 자들을, 많은 수를 빼앗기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그가 부리는 악인들을 사지로 몰아넣, 몰아넣어서라도 유다 백성을 대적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렇게 마귀의 권세 하에 있는 자들은 마귀에게 그저 하찮은 노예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마귀는 자기가 부리는 악인들이 얼마나 많이 죽어나가든지 전혀 신경, 전혀 신경도 쓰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그는 사람을 악하게 이용하고 버림으로써 그들이 온갖 죄를 짓다가 멸망에 떨어지는 것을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미워하고 그들이 파괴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마귀의 악행은 성경에서 얼마든지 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이집트의 파라오, 이 바로 역시 이집트가 이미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겠다는 고집을 부리지 않았습니까? 그의 고집, 이 아집은 정말로 대담, 정말 대단해서 자기 맏아들까지 죽음의 천사에 의해서 죽었음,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군대를 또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오려고 시도했습니다. 자, 물론 궁극적으로 그의 마음이 강팍해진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작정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파로, 이 파라오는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였기 때문에 마귀가 그를 충동질했을 때에 저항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갈라진 홍해 속으로, 홍해, 홍해바다 속으로 돌진해 들어갔으며 결국 그의 군대와 함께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마귀는 예수님께서 오신 뒤에도 그분을 정말 계속해서 졸졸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마귀는 승산이 전혀 없는 싸움임에도, 싸움인 것을 알면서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결국 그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벽한 패배를 당했으며 그 머리가 크게 상하고 말았지만, 크게 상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이 정해져 있는 최후 심판을 기다리는 그런 처지가 되고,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마귀가 모든 것을 다 포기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마귀는 자신에게 최후가 다가오고 있다는 이 사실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분노하면서 그리스도를 더 많이 대적해왔습니다. 그래서 신약교회의 역사는 이 마귀가 교회를 박해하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행했던 온갖 악행으로 점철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재림이 초읽기에 들어간 이 마지막 시대에 마귀는 그의 모든 세력을 다시금 규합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는 마귀가 마지막 힘을 다 짜내어서 교회와 성도들을 총공, 총공격할 것이라는 사실이 분명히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 세계의 역사와 교회의 역사, 그리고 성경의 예언을 통해서 우리는 마귀가 얼마나 무모하고 어리석은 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를 비롯해서 모든 타락한 천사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은혜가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와 그의 왕국에는 빛이 조금도 없는 것이며 오직 악과 어둠만이 가득합니다. 이런 마귀에게 속해서 그를 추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마귀에게 속하고 그를 추종한다는 것은 정말 절대로 이 세상에서 희귀하거나 특이한 일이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이, 이 마귀 숭배자들, 그러니까 사탄 숭배자들만이 마귀를 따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요 주, 주님으로 믿지 않는 사람은 그가 누구라 할지라도 모두 마귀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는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으로 다 퍼져 있는 것이며 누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자는 곧 마귀를 숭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물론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러한 표현이 너무나 거칠고 극단적이라, 극단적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마귀 사이에 회색지대가 존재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면 그는 곧 마귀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분께 속하게 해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늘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저 어리석게 죽어간 대적자들과 똑같이 되고 말았을 것이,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 입었다는 점만 제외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던 저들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내가 그 이제 우리의 구원은 내가 마음먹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오로지 타락과 부패함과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죄의 노예가 되었던 우리에게 성령께서 방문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잊지, 은혜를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은혜가 희미해지고 또 게으름과 나태함, 나태함에 빠지게 될 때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신앙의 경험이 적거나 둔감하다면 그런 상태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럴 때에 우리는 마음을 바르게 함으로써 우리를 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은혜가 희미해지고 우리가 영적으로 게을러질 때에, 그런 것을 느낄 때에 우리는 깜짝 놀라서 하나님의 도움을 즉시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영적 감각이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서 우리는 점차 마지막 날을 향해서 가까워져가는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들어서 이 세상은 점점 더 하나로, 하나로 똘똘 뭉쳐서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 지난 코로나 시국을 생각해 보자면 온 세상이 정말 한 마음으로 뭉쳐서 교회를 향한 적개심을 불태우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마치 출애굽기의 바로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미워했습니다. 이 시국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뭐가 중요하냐? 방송으로 예배드리면 되지 왜 꼭, 꼭 모이려고 드냐? 이, 이 사람들은 마치 자신들이 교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안다는 듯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이 코로나 당시에 벌어졌던 이 교회 박해는 마지막 때에 교회에 있을 큰 박해의 예고편과 똑같습니다. 자, 마지막 날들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두 다 적그리스도 아래에 모여서 모든 교회를 다 말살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에 대부분의 참, 참된 성도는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고 또 남아있는 교회들은 몰래 숨어서 예배를 드려야만 할 것입니다. 물론 지상에도 이 공, 공개적인 교회가 남긴 하겠지만 그런 교회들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참된 교회가 아니라 적그리스도에게 굴복한 거짓 교회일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 최후의 날들이 언제 올지는 우리는, 언제 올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부터 그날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자주자주, 자주 질문해 보십시오. 자, 누구누구야, 너는 큰 핍박과 박해가 찾아올 때에 정말 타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주로 섬기고 예배할 준비가 되어 있니? 자, 이런 질문을 해야, 질문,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질문을 하는 가운데 우리는 성령님께 늘 도움을 구하고 더욱더 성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수단을 열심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더욱더 힘쓰시고 또한 성경과 올바른 교리를 배우는 일을 더 많이 힘쓰십시오. 또한 이런, 이런, 이런 지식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도록 항상 기도로 그, 그분께 매달리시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시때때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또 그 도우심을 구하면서 또한 매일 회개함으로써 죄를 멀리하는 일 또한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구비하시며 또한 여러분 자신을, 자신 전체를 하나님께 구별해서 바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튼튼, 튼튼한 영적 방벽을 쌓아가는 성도들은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 환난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이 약하다 할지라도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성도들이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또다시 배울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 하, 본문에서 하나님은 유다 백성, 유다 백성의 대적들을 완전히 통제하심으로써 유다 백성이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이 대적들은 온 힘을 다해서 유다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으셨을 때에 그들은 그 경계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에는 항상 정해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처음에 포로로 잡혀가게 하심으로써 그들의 죄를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포로 기간은 끝이 났고 이미 유다 백성은 일 차 포로 기간을 마친 이후였지 않습니까? 자, 다시 말해서 에스더의 시대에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고난은 이 객지에서 나라 없이 살아가는 것까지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만을 비롯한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넘어서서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시도했던 것이지요. 자, 그랬기 때문에 하만과 그 추종자들의 계획은 애초부터 결코 성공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은 철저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 대한 이 훈계의 계획을, 그 훈련의 계획을 모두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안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정말 죽을 것만 같은 괴로운 시간을 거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모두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다 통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여기까지 라고 하셨는데 그 이상의 고난이 닥쳐, 닥쳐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여러분, 마지막 환란 때에도 하나님은 성도들을 위하여서 환란의 분량을 정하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단축해 주지 않으셨다면 아무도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주께서 선택받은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단축하셨다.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자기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세심하게 보살펴, 보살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심한 환난을 견딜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저 흙먼지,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을 아시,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고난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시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무슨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바라보시고 그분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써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며 대적들의 말로와 또한 그들이 행하는 악한 계획이 하나님에 의해서 어떻게, 어떻게 철저하게 분쇄되는지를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이 세상은 마귀의 지배 아래 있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악한 자들이 마귀의 그 명령에 따라서 교회를 대적하고 또한 그리스도를 핍박하려고 지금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항상 저희가 우리의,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의 연합함을 항상 기억하게 하셔서 저희가 참으로 정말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능히 이 세상을 이기고 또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